서울는 연합뉴스, 고현실 기자는 케이티 공삼공이공공는 아이피티비 서비스 올레티브이 디 그 이십구 요금제 가입자가 출시 십일 개월 만에 십만 명을 돌파했다고 십칠 일 밝혔다. 작년 구월 출시된 이 요금제는 가입자가 취향에 따라 브이오디, 주문형 비디오를 골라볼 수 있도록 설계됐다. 인터넷 결합 삼 년 약정 기준 월 일만 구천 원에 이백육십 개 채널 이백오십여 편의 영화 및 애니메이션 무제한 감상 매월 티비 쿠폰 일만 원 등을 제공한다. 케이티 미디어본부 이성환 상무는 자신의 미디어 소비 패턴에 맞게 콘텐츠를 즐기려는 고객이 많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. 며 앞으로도 다양한 브이오디 특화 요금제를 합리적 가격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말했다. 오케이케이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칠일 아홉 시 오십삼 분 송고.